할렐루야. 오늘 전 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나비처럼 날아도 벌처럼 쏜다. 전 세계 헤비급 권투 챔피언이었던 모하메드 알리가 했던 말인데요. 그가 한참 날리던 시절에 한 번은 비행기 탔는데 그 비행기가 막 이륙하는 순간에 여승무원이 자신에게 와서 안전벨트를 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알리는 어깨를 탁 으쓱거리면서 슈퍼맨은 안전벨트가 필요 없어. 그러자 여승무원이 대답하는 것입니다. 슈퍼맨은 비행기도 필요 없어요. 그러니 빨리 안전벨트 매세요. 라고 그냥 한 방을 먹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이번 시장 선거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백팔 석이나 가까이 차지하고 있던 거대 여당의 그 오만과 교만과 불손에 대한 국민들의 심판입니다. 낮춤과 겸손에게 손을 들어줬습니다. 곧 민심은 천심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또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이르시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리고 십 절에 주 앞에서 자신을 낮추라. 그러면 그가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런 말씀은요, 단순히 정치권에만 국한된 말이 아니고 전 우주적인 법칙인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어찌하든지 겸손을 배워야 되고, 오늘 본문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의 말씀은요, 특별히 야고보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요, 남을 비방하거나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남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 자체가 바로 교만의 증거라. 교만하기 때문에 남을 비방하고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그 비방이란 말은요, 한마디로 slander인데 남을 깎아내리고 남을 해치기 위한 의도를 가지고 아주 막말하고 나쁘게 말하는 거죠. 중상모략이나 무슨 뭐 참소니 험담이니 특별히 헛소문 퍼뜨리는 것. 예? 이번 선거에도 여러분 뭐가 얘기 나왔습니까? 생태탕이니 뭐 페라가모 뭐 신발이니 이런 말, 온갖 음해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요, 대통령이 되었건 국회의원이 됐던 건 정말로 상식적이고 양심적인 인간이라면 이런 짓을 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특히나 그리스도인들은요, 더더군다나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탄을 마귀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마귀란 말은 한마디로 비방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비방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비방하는 일은 사탄의 일이고 마귀의 일인 것입니다. 계시록에도 보면 마귀를 가르쳐서 형제를 참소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고 말하는. 그러니까는 참소하는 자예요. 사단. 욥기서에도 보면요, 사단이 욥을 참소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욥이 어째서 하나님을 그렇게 잘 섬긴지 아세요, 하나님? 그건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울타리를 쳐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울타리를 만약에 걷어내면 그만 떨어나갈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너 말이 사실이면 그렇다면 한번 그 울타리를 걷어버려라. 다만 욥의 생명은 건드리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아, 사탄이 하나님의 재가를 받은 거잖아요. 허락을 받고 욥을 딱 치니까 순식간에 그냥 처자식 다 잃어버리고 잃은 재산 다 날라가 그냥 알거지가 되고 자기 몸조차 병에 걸려서 만신창이가 됐어요. 이 간교한 마귀의 참소 때문에 의로운 욥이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그냥 봉변을 당하게 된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남을 비판하고 험담을 하게 되면 마귀의 일이잖아요. 마귀의 일을 대신해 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남을 비방해서는 안 되고요. 혹 잘못이 있다면 지혜롭게 잘잘못을 지적해주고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선교사 데이빗 리빙스턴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근데 그가 처음 아프리카 사역을 할 때는요, 집조차 마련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최소한도 아내는 고생시키지 말자 하고 집이 마련되기 전까지 좀 다른 곳에 있겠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막 수군수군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부인하고 떨어져 사느냐? 사이가 그렇게 안 좋으냐? 아이고, 아직 부인이 헌신이 안 돼서 고생 안 하려고 그런다. 뭐 별별 얘기를 하면서 그냥 비방하기 시작했어요. 하도 비방을 하니까 결국 리빙스턴이 자기 부인을 자기 있는 곳으로 데려왔는데 그만 얼마 안 있어서 그냥 병에 걸려서 죽고 말았어요.
결국 사람들의 비방이 그 한 선교사의 리빙스톤의 아내를 죽게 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이런 일들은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있어요. 특히나 연예인들. 한번 구설수에 오르면요, 완전 끝이에요. 그것을 못 견뎌서 심지어는 자살까지 돼요. 물론 뭐 아니 땐 결, 굴뚝에 연기 나리야라는 그런 속담도 있겠지만은 일단 그런 얘기 들으면요, 팩트 체크를 하지 않고 그냥 자신도 모르게 사실인지 아닌지 상관없어. 그냥 그 사람에게 좋지 않은 생각을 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고 선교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수법이 뭡니까? 네거티브, 흑색 선전입니다. 있지도 않은 일을 자꾸로 억지로 꾸며서 상대방 후보를, 후보를 비방하는 거예요. 뭐 이거 뭐 근거가 있든 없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 비방하고 보는 겁니다. 그냥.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 사람들은 팩트 체크, 예, 팩트 체크 없이 그냥 그 부정적인 의미가 생기기 때문에 예? 타격이 심한 거죠. 그래서 이 선교철만 되면은 이 수법을 써먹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비록 세상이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 믿는 자들은 남을 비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뱉은 말에 대해서 심판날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주님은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신문을 받는다는 거예요. 한 여인이 수도사에 와서 내가 남을 비방하는 죄를 범했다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자 수도사가 자주 그러시냐고. 아, 그러니까 뭐 자주 그런다고. 그러면 한번 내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라. 가장 가까운 시장에 가서 닭 한 마리 사서 그것을 잡아가지고 네 개로 가져올 때 그냥 오지 말고 깃털 하나씩을 다 뽑아서 공중에 뿌리면서 오라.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수도사가 시킨 대로 어, 다 하고 나서 하면서 수도사에게 왔어요. 그리고 수도사에게 내가 시킨 대로 다 하면서 왔다고. 그래서 아, 잘했다고. 그러면 이번에는 돌아갈 때 그 뿌렸던 깃털 하나하나를 다시 주워 담으라고. 그래서 여인이 아니 깃털에 사방팔방 다 던졌는데 그걸 어떻게 다시 줍냐고. 그래서 수도사 웃으면서 그래요. 당신이 한 말이 그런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일단 한번 내뱉은 말은 주워 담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비방한 심각한 죄인이고 죄고 그것은 인격 모독 차원을 넘어서요, 인격 암살인 거예요. 남만 죽이는 게 아니에요. 자기도 죽여. 왜? 죄를 범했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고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고 그러니 영적 성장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피해가 큽니까? 또 비방이나 판단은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남을 비방할 때는 이미 뭐야? 판단이 서는 거야. 남을 판단하는 잘못을 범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남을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면서 어찌하여 너 형제 속에 있는 그 눈 속에 티를 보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한마디로 네 글자 뭐예요? 내로남불. 딱 맞네. 내로남불. 이번 신문사가 오늘 응? 선거판을 지켜보면서 한마디 했잖아요. 미국의 예? 내로남불 딱 붙였어요. 그것도 고유명사 음역을 다서 내로남불이라고 한 기사가 기가 났어요. 이제는 아마 그 내로남불이라는 단어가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언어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것이 뭐 우리나라뿐이겠어요? 내로남불이 각 나라의 정치마다 다 내로남불 아니겠어요? 아마 국제적인 통용어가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창피한 것은 <laughs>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 샌다고 참 국제적인 망신이죠. 하지만 여러분, 판단은 오직 하나님만 하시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한 분이시다. 그렇죠? 입법부와 어? 사법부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남을 판단할 자격도 권한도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호통을 칩니다. 도대체 누구간데 이웃을 판단하냐? 그렇게 호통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남을 비방하고 판단한 것은요, 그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에. 교만은 사탄의 본성입니다. 사탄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 하나님과 비길이라. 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루시엘이 루시퍼가 된 거예요. 천사가 마귀가 된 거예요. 우리도 말 한마디에 루시엘이 될 수 있고 루시퍼가 될 수 있어요.
그러므로 비방과 판단은 하나님께 맡기시고 여러분 묵묵히 기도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공정과 공직으로 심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없이 계획을 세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만의 또 다른 모습이 뭡니까? 자랑이 자랑. 자기 자랑. 십삼 절로 십육 절에 보니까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위하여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이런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이 야고보는요, 사업가를 예를 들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 유대인들은요, 사업에 대단히 뛰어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 사람의 특징은 뭐냐? 계획을 잘 세워. 계획을 잘 세워. 아주 구체적으로 언제 어디로 가고 누굴 만나야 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아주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더욱이 그들에게 있어서 어떻게 해야 이윤을 많이 남길 것이냐 하는 그런 전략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모습이 뭐예요? 그 모든 것은 야, 허탄하다, 허탄하다. 허탄한 말은 허풍이란 말인데, 뭡니까? 공허하고 텅 비었다는 거예요. 공허하고 텅 비었다. 겉은 멋들어질지 모르지만 속은 텅 비었다는 거죠. 물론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아무 계획도 없이 목적 없이 사는 것이 잘못된 거죠. 그럼 왜 허탄하다고 하느냐? 무엇이 잘못됐냐? 그 계획과 목표에, 목표에 전혀 하나님이 고려가 안 됐다는 거예요. 응? 고려 신용 정보, 예? 고려가 안 됐어요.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은 것이 잘못이라는 것이죠. 마치 자신이 인생의 주인양 계획을 세우면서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한 것에 잘못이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일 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서로 나느니라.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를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야훼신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획은 사람이 해요. 그러나 성취는 하나님에게 달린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계획 가운데 첫 번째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인생 여정, 여정로가 다 주님의 손아귀에 달려있어요. 아무리 멋진 계획을 세웠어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다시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니까 한 부자가 나오잖아요. 그는 열심히 했습니다. 나는 더 일찍 일어나고 아주 부지런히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 결과 큰 수확을 얻게 됐죠. 그러나 막상 그 곡식을 쌓아둘 곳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곳간을 크게 지을 생각을, 계획을 지었죠. 응? 한마디로 사업 확장 계획을 세운 거예요. 문제는 그 계획 속에 누가 없었다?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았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니 그러면 내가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이 부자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저 자기가 잘나서 부자가 된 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없이 계획했고 자기네 생각만 가득했어요. 한마디로 그는 교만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해야 돼요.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안다고 해도 극히 부분적으로 알고 제한적으로 알아요. 어떤 부분에서는 어? 잘못 알고 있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아시고 보지 못하는 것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 거예요. 앞날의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도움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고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아멘. 자신의 계획을 다 세워놓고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어? 외치는 것이 아니고 계획을 세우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봐라. 십사 절에 보니까 야고보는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침에 그렇게 자욱했던 안개가 해가 뜨면 간데없이 사라지듯이 우리의 인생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림자와 같고 최고의 북바도 빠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세월은 살같이 빠르다고 하잖아요. 근데 정말 요즘은요, 정말로 일주일 지나면 금방 또 주일이에요. 이제는 살같이 빠른 게 아니라 총알같이 빨라. 예? 나이가 먹을수록 더 빨리 가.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 사십 대는 사십 킬로미터, 오십 대는 오십 킬로미터. 나이만큼 빨라져요. 이처럼 찰나 같은 인생, 나, 인생을요, 낭비하고 허비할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어? 시행착오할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어? 어떻게 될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내일 일을 알 수 없고 또 내년에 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가 알지 못함이라. 물론 미래를 위해서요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계획은 계획일 뿐 내일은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바로 오늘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지혜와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해야 된다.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니라. 내게 아무리 좋아 보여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거지. 아닌 거지. 하나님, 제가 계획을 세웠으니 이 계획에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일을 제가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각자 각자에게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에 우리를 포함시키기를 원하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해야 되고 또 그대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알고도 행치 않으면 그게 죄가 되기 때문에. 아멘. 결론입니다. 야고보서는요, 성공적인 삶의 지침서입니다. 결국 성공적인 삶의 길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그게 높아지는 길이에요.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면 낮아지게 되지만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낮춥니까? 첫째로 남을 비방하거나 판단하지 마라. 남을 판단하는 것은 자신을 하나님 자리에 놓는 교만의 소행이다. 두 번째, 하나님 없이 계획을 세우지 말라. 하나님을 제외시킨 채 계획을 세우는 것은 뭐냐? 나에겐 하나님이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교만의 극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요, 남의 허물과 부족을 보기, 보기 전에 먼저 자신의 죄와 부족을 보기 때문에 남 쉽게 비방하거나 판단하지 않습니다. 인생을 설계하고 계획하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지혜와 뜻을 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찰나와 같은 여정에서 늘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낮추심으로 지혜롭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야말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린 정말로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들입니다. 오직 우리 인생의 여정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겸손함으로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